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밍 시작 팀 프로젝트 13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고선우라고 합니다. 김민석, 김유화 학생이 개발, 김유나 학생이 PPT 제작을 맡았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디어 기획 및 분석입니다. 저희는 첫 기획에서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영미어문학과 영미문학 탐구 필요성, 모두가 쉽게 할 수 있는 접근성, 교육적인 게임 콘텐츠를 통한 학습성을 개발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영미문학 입문 수업을 들으며 학생들이 힘들어했던 작가와 작품을 연결하는 게임을 개발하였습니다. 개발을 하면서 초기 아이디어와 개발 목적이 부합하지 않는 한계를 발견하였고, 개발 목적에 맞춰서 게임의 방향을 수정하였습니다. 쌓기의 개념이 아닌 연결 후 통과 방식을 채용하였습니다. 작가 작품 연결해입니다. 게임의 첫 번째 요소는 사람들이 흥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를 네이밍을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작가 작품 연결해 작작해라는 뜻은 꽃이 핀 모양이 몹시 화려하고 찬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게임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지식을 화려하고 찬란하게 꽃피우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게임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하여 작작해라는 이름을 선정하였습니다. 시나리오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부터 0의 숫자를 누른 후 나오는 작품을 방향키로 움직여 알맞은 작가와 연결하는 게임으로 30초 동안 진행되며 3번 틀리면 게임이 오버가 됩니다. 주요 기능 정의입니다. 스타트 버튼은 게임 시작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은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작가는 통과 기능과 생명을 하나 줄이는 기능이 있습니다. 타이머는 게임 시간을 측정하고 게임 종료 기능이 있습니다. 생명은 모두 소진될 시 게임 종료 기능이 있습니다. 배경음악은 10초가 남았을 때 째깍거리는 시계 태엽음으로 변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프라이트입니다. 저희는 스타트 버튼을 두 가지 스프라이트를 활용하여 클릭 효과를 주었습니다. 게임 오버 시에 나오는 스프라이트입니다. 작가와 작품 스프라이트를 직접 제작하였고, 게임 클리어 시 나오는 퍼펙트 그리고 good sprite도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배경입니다. 첫 시작 화면, 그리고 게임 중 화면을 컨셉트에 맞게 제작하였고, 각 엔딩 시 다른 배경을 사용하여 실패의 경우 승부욕 자극을 위한 배경을 선정하였습니다. 스토리보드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화면 배경이 등장하고 스타트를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배경이 등장합니다. 작가와 변수가 등장하고 숫자를 1, 2, 3, 그리고 0까지의 순서로 누르면 위쪽 중앙에서 작품이 등장합니다. 해당 작품은 방향키를 누르면 상하, 좌우로 10씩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각 작가와 작품을 알맞게 연결하면 통과, 틀렸다면 생명이 하나 줄어들게 됩니다. 10개 작품을 모두 맞췄을 경우 perfect, 한 번 혹은 두 번 틀렸을 경우 good, 세 번 모두 틀렸거나 30초가 지날 경우 game over가 됩니다. 한 번도 틀리지 않았을 경우에 perfect 배경과 win 소리가 재생됩니다. 한 번 혹은 두 번 틀렸을 경우 다음과 같은 화면이 등장합니다. 생명을 모두 소진하였거나 시간이 지나 game over 화면입니다. 스크립트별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타트는 클릭 시 타이머 초기화 그리고 모두 나와라 신호를 주고 배경을 등장하며 숨기기 기능이 게임 시작 시 숨기기 기능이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작가는 모두 나와라 신호 시 보이고 게임 완료 시 숨기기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작품은 숫자키를 누르면 보이고 방향키로 움직이며 작가와 연결되면 숨기기 그리고 효과음, 생명을 하나 줄일 수 있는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Perfect는 통과 신호 시 보이고 모두 멈추기 그리고 배경음 재생, 클릭하면 숨기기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Good은 good 신호 시 보이고 배경음 재생, 클릭 시 숨기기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Game over는 game over 신호 시 보이고 배경음 재생, 그리고 클릭 시 숨기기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제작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총 3번 모두 기획과 아이디어 회의에 참여하였고, 김민석, 김유하 학생이 개발을 맡았으며 김윤아 학생이 PPT 제작, 그리고 저 고선우가 발표 및 영상 제작을 맡았습니다. 중간 점검 시에 한 문제 혹은 두 문제만 틀렸을 경우 게임이 완료되지 않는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회의를 통해 기존 perfect만 있던 엔딩에서 good 엔딩을 추가하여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최종 실행 결과입니다. 재미를 주기 위해 맞춘 개수에 따라 엔딩을 다르게 하였고 배경음악, 효과음을 변화하였습니다. 승부욕을 자극하기 위한 시간 제한도 두었습니다. 실행 결과입니다. 다음과 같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실행되고 나오는 작품을 상하 좌우로 방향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보이신 바와 같이 모두 올바른 작가와 연결이 되었다면 퍼펙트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게임을 진행할 때 작품과 맞지 않는 작가와 연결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효과음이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을 클리어 시 Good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틀릴 때마다 생명이 1씩 소진하게 되며 3번 모두 틀렸을 시 game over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간이 10초만 남게 되면 태엽 소리로 배경음이 전환되고 타이머가 0이 되게 되면 game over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주요 스크립트입니다. 작가 스크립트, 타이머 스크립트는 게임 시작할 때 초기화하고 10초 남았을 때 시계 태엽 소리를 재생하며 30초가 지나면 게임을 종료하는 블록을 활용하였습니다. 스타트 버튼입니다. 클릭 효과를 주기 위해 두 가지의 스프라이트를 활용하였습니다. 중간 점검 후 추가한 Good 스크립트를 위한 코드입니다. 각 변수별 생명수에 따른 엔딩을 추가하였습니다. 제작 후기입니다. 고선우 학생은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과정이 가장 어려웠으며 피드백을 수용하고 소통하는 과정이 가장 뜻깊었다고 말했습니다. 김민석 학생은 코딩의 즐거움을 알게 되었으며 협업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팀플레이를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김유아 학생은 디자인이 가장 어려웠으며 개발을 하면서 강의 내용을 활용하는 것이 즐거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피드백을 활용한 적극적인 참여와 소통이 기억에 남는다고 하였습니다. 김연아 학생은 모두가 맡은 역할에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 모습이 좋았고 중간 점검에서 피드백을 통해 문제점을 해결하는 과정이 기억에 남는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좋은 팀 분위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였는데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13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